안녕하세요. 대구차병원 이광입니다. 예전이나 지금이나 여성 난임, 남성 난임은 난임의 원인의 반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임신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게 배아의 문제가 있으면 임신이 잘 안 되는 거거든요. 이게 팔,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, 차지하는 배아에 영향을 미치는 게 난자 반, 정자 반이기 때문에 반반 영향을 미친다고 할 수 있겠고요. 뭐 예전보단 좀 덜해지긴 했지만 난임 원인을 여성 쪽에 조금 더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위기가 있는데, 난임 치료를 이제 주요 대상이 되는 게 여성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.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검사 결과가 별 문제 없게 나오는 경우가 꽤 많아요. 실제로는 문제가 있지만, 그래서 정확한 상태를 잘 모르고 나한테는 원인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남성분들도 꽤 있는 것 같습니다. 남성 난임은 일단 정자 검사를 통해서 정자 숫자가 부족하진 않은지, 운동성이 괜찮은지, 그리고 뭐 모양, 정상 모양 정자가 어느 정도 있는지, 뭐 정액량은 괜찮은지, 이런 이제 네 가지 지표를 주로 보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정상 기준치라고 하는 거는 그 이상이면 자연 임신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겠다라고 하는 기준치가 있고, 그 미만으로 수치가 나온다고 하면은 일단은 좀 문제가 있다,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. 나이에 따른 영향은 모든 세포가 다 받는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. 남자분들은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정자가 생성되는 것이긴 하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정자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지게 되는데요. 정자 검사를 통해서 확인해 봤을 때도 별다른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임신이 잘 안 되거든요. 그 이유는 우리가 정자 검사로 확인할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. 정자 안의 문제인데 정자 안에 디엔에이가 문제가 생기게 되거든요. 나이가 들어가면서 건강관리가 안 돼 있을수록 그런 문제가 더 발생하게 되는데, 남성 난임은 그 치료가 가능한 몇 가지가 있기는 한데, 예를 들어서 정자가 나오는 통로가 어디가 막혀 있어서 정자 배출이 잘 안 되는 폐쇄성 무정자증이라고 하는데요. 그런 경우에는 막힌 곳을 이제 뚫어주는 수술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호르몬 문제 때문에 정자가 잘 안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경우 호르몬 치료를 좀 해볼 수가 있겠고, 그 성기능장애라고 하죠. 뭐 발기부전이라든지 사정장애라든지 그런 문제도 뭐 약물 치료 같은 걸 통해서 뭐 치료를 또 해보는 경우도 있기도 합니다. 이게 뭐 쉬운 일은 아니지만, 근데 이렇게 치료가 가능한 부분들이 한정적이고 많지는 않아요. 다만 이제 건강관리 계속 꾸준히 잘하는 거, 그게 지금 현재 상태에서 최대한 좋은 정자를 이제 얻을 수 있는 방법인 거고요. 그렇게 이제 건강관리를 열심히 하면서 임신 시도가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인공수정이나 시험관 수정 같은 방법을 통해서 좋은 정자 선별해서 이제 임신에 활용을 하는 거죠. 그렇게 하는 것이 현재로서는 남성 난임을 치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열심히 이 난임치료 과정에 참여를 안 하는 분들이 꽤 많아요. 여성분들은 되도록이면 빨리 임신하기 위해서 건강관리도 열심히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영양제도 뭐 검색해서 찾아 드시려고 노력하고 정말 열심히 하는데, 남편분이 본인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안 좋은 뭐 술, 담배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열심히 이렇게 같이 해주지 않는다고 고민을 토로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거든요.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오랫동안 시도해도 잘 안 된 분들, 나이가 많은 분들일수록 더더군다나 남편분들이 같이 적극적으로 난임치료에 참여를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두 분이 힘을 합쳐서 식생활 관리도 같이 하고 운동도 같이 하고 대화도 같이 하고 그렇게 하는 게 부부관계도 좋아지는 거고요. 그렇게 되면 임신도 더 빨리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부분을 꼭 명심하셔서 함께 좀 같이 노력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